무기 만들겠습니다. 드래곤의 기운이 담긴 무기를 만들고 싶어요. 촉진제로 전사 무기 마-, 제작하기. 드래곤 클레이모어를 만들겠습니다. 네, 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떴고요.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 하가 떴고요. 일 하 드래곤 클레이모어에다가 육십오 퍼센트 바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잠시 여기서 일단 잠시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십이. 다 붙으면 괜찮긴 한데? 그러면은 육십오 퍼센트 하다가 아니다 싶으면은 십 퍼센트 틀을게요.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오케이. 일단 두 장 바뀌었어요. 일단 두 장 말렸고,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십 퍼센트를 좀 사겠습니다. 잠시만요. 갑니다. 한 장 더 사야 돼. <laughs> 이거 십 퍼센트 두 장 박아야 돼요. 이제 희망이 없다. 이거는 방법 없어. 어? 와, 와, 주퐁님 이거 가져도 돼요? 네, 여기 바르겠습니다. 십 퍼센트 두 장 바르겠습니다. 갑니다. <laughs> 아니, 색깔이 안 변하는데요? 이거 제가 완성품이 이게 맞아요? 이게 완성된 거 맞아요? 이게 방금 내가 만든 거라고? <laughs>